지금, 지금 중요한 거 보여드릴게요. 중요한 거 보여드릴게요. 안녕하십니까. 이콕TV 자동차 엔진 모든 영상 이콕입니다. 지금 화면에 보여지는 엔진은 제네시스 쿠페 이 점 영 터보 엔진입니다. 지금 엔진을 차체에서 분리했고요. 지금 호이스트에 걸었습니다. 엔진을 들어 올렸습니다. 밑에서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엔진을 한번 쭉 둘러보겠습니다. 제네시스 쿠페 이 점 영 TCI MPI 엔진입니다. 지금 수술대 작업장에 안착했고요. 엔진이 왜 들어왔는지, 왜 뭐가 이상이 있어서 들어왔는지 why 궁금합니다. 엔진을 한번 분해 한번 해봐야겠죠. 분해하기 전에 엔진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차주분께서 말씀하시기를 물이 떨어졌답니다. 물이 물이 많이 부족했다고 하고요. 엔진에서 열이 많이 받았다고 합니다. 그렇게만 전달사항 받았고요. 엔진 사망해서 견인차로 실어 날라왔습니다. 저희가 견인차로 실었고요. 지금 미션에서 엔진 분리했고요. 지금 엔진 분해 하려고 준비 중입니다. 그 전에 영상 한번 촬영하겠습니다.
오일뿐만 아니라, 아, 물뿐만 아니라 오일도 보세요. 오일이 거의 없는 거로 추정됩니다. 분해를 해보면 알겠지만 저희가 생각하는 바 엔진 오일도 바닥 난 것 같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여주고 있는 부품은요, 흡기 매니폴드입니다. 흡기 매니폴드고요. 안에 슬러지 보이시죠? 야, 무슨 뭐가 들어갔나요? 아우, 심각합니다. 심각해. 아, 이물질이 많이 들어간 것 같습니다. 아, 엔진 수리할 때 흡기 매니폴드 세척을 깨끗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와, 심각하네요. 심각. 지금 터보차저를 엔진에서 분리했습니다. 터보차저 분리했고요. 화면에 보여지는 영상은 배기 쪽입니다. 배기 매니폴드 쪽 분리했고요. 터보랑 배기 매니폴드 분리했고요. 터보, 실린더, 실린더 헤드, 배기 밸브가 보이죠? 저 안쪽에, 저 안쪽에 배기 밸브입니다. 터보차저 분리했습니다. 엔진분해 마저 해보겠습니다.
플라이휠 제거했고요. 엔진분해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썩어 나오는 거 보이시죠?
지금 오일 쿨러 호스를 분리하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이렇게 썩어 나오는 거.
아, 심각합니다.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텐데요. 지금 분해하는 건 워터펌프입니다. 워터펌프. 물 순환해주는 워터펌프입니다. 워터펌프 엔진에서 분리하고 있고요. 엔진분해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엔진 플-, 프론트 펌프랑 한 번에 분리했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여지는 커버는 타이밍 체인 커버입니다. 오일 펌프고요. 엔진 oil pan. Oil pan 보시면 엔진 oil pan 안쪽에 오일이 메말랐습니다. 오일이 오염이 심했고요. 오일이 거의 없었습니다. 지금 오일 오염이 많이 됐고요. 오일 자체에 부족했고요. 엔진 자체에 오일이 없었습니다. 참고해주세요. 기본적인 엔진 오일 또 한 번 말씀드립니다. 기본적인 엔진 오일 체크 부탁드리고요. 주기적으로 엔진 오일 부동액 물 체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타이밍 체인에 잡아주는 체인 가이드고요. Tensioner입니다. 체인 tensioner. 이 타이밍 카바, 타이밍 카바 안쪽에 체인이 들어갑니다. 체인이 들어가고요. 워터 파이프 호스입니다. 엔진 분해를 했고요. 엔진 분해를 했는데 보세요. 워터 파이프입니다. 워터 파이프 가운데 호스가 들어갑니다. 제네시스 쿠페 이 점 영이고요. 호스가 터졌습니다. 이렇게 호스가 터졌습니다. 아, 이렇게 호스 터진 거 발견 잘 못하겠죠. 저희도 엔진 내려서 이렇게 발견했습니다. 이 호스가 터지면서 물이 다 새어나간 것 같습니다. 새어나가서 실린더 블록 열이 받은 거로 추정됩니다. 물이 없으니 실린더 블록 엔진 자체에 열이 많이 받았겠죠. 사람 몸이랑 비슷합니다. 물이 필요하면 보충을 해줘야 되고 물이 없으면 메마릅니다. 실린더 블록 녹으면서 파손됐고요.
물파이프 호스가 터졌습니다. 오일이 부족해서 실린더 블록이 파손될 수도 있고요. 물이 부족해서 실린더가 열이 받으면서 녹을 수 있습니다. 기본적인 정비점검 필수입니다. 피스톤이 지금 녹았습니다. 피스톤이 지금 실린더 블록이 녹으면서 깨졌고요. 그 안에 피스톤이 녹았습니다. 보이시나요? 피스톤 링, 피스톤 자체, 와, 이거 보세요. 녹았습니다. 심각합니다. 아, 와, 이럴 수가 있나요? 세상에 엔진 오일이 부족하든 물이 부족하든 뭔가 원인이 있어서 이렇게 피스톤이 녹았습니다. 심각합니다. 와, 지금 피스톤을 보고 계시고요. 이 부품명은 connecting rod에 피스톤이 장착됩니다. 그리고 링 셋이 이렇게 장착됩니다. 이, 이렇게 한 쌍입니다. 한 쌍. 한 쌍인데 사기통은 하나, 둘, 셋, 네 개. 네 개가 들어가고요. 보이시나요? 보이시나요? 피스톤이 녹으면서 쩔어 붙었고요. 와, 심각합니다. 심각합니다. 심각해. 심각합니다. 와, 이럴 수가 있나요? 지금 이 정도면 심각한 거 아닌가요? 피스톤 네 개, ring set, connecting rod까지 동시 교환으로 이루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 쿠페 이 점 영 터보 실린더 블록입니다. 한번 보세요. 실린더 블록이 보이시나요? 시, 보이시나요? 실린더 블록이 엔진에서 열이 받아서 너무 많이 받아서 실린더 블록이 녹으면서 깨졌습니다. 실린더 블록이 녹으면서 깨졌습니다.
녹으면서 깨졌습니다. 보이시나요? 이 안쪽 보이시나요? 안쪽도 지금 열이 너무 많이 받아서, 와, 엔진 보세요. 실린더 블록이 녹아서 깨졌습니다. 실린더 블록 못 씁니다. 실린더 블록 고물에 갖다 버려야 될 것 같습니다. 실린더 블록을 새 거로 교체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실린더 블록 사용 불능입니다. 아, 엔진 오일 교환 꼭 시기 놓치지 마시고 해주시고요. 카센터 가셔서 정비공장이나 가까운 단골 정비업소에 가셔서 엔진오일 교환할 때 부동액이나 물 보충 좀 해달라고 해주세요. 점검 좀 부탁한다고 해주시면 기분 좋게 점검해 주실 겁니다. 엔진오일 키로수 체크 잘 하셔서 교환해 주십시오. 차량 점검은 미리미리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사람도 아프면 병원에 가듯이 차도 미리미리 건강검진 하셔야 됩니다. 사람도 건강검진 하듯이 차도 미리미리 일 년에 한 번씩이라도 건강검진 해로 가까운 정비업소 방문하셔서 마무리 인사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이콕TV 자동차 엔진 모든 영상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엔진이 있는 곳은 이콕TV 항상 달려가겠습니다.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 엔진오일, 물, 부동액 기본적인 자동차 체크 부탁드리겠습니다.